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은 쿼키와 얼굴 인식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핵심 주제는 얼굴 인식인데요. 이 얼굴 인식은 보안 시스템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안 시스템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고 얼굴 인식의 동작 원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쿼키를 활용해서 보안 시스템을 직접 만들어보는 이 흐름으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안 시스템의 중요성인데요. 뭐 예를 들면 어떤 집이 있을 때 아무나 집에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주로 이 비밀번호를 설정을 해놓고 비밀번호를 입력해야만 문이 열리도록 이제 해놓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무실도 마찬가지예요. 직원들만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 지문 인식을 이용해서 직원인지 아닌지 이거를 구분을 해서 보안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뭐 집이나 사무실 뿐만이 아니라 이런 보석이나 전자제품과 같은 이 고가의 물건을 보관하는 곳에서도 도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보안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안 시스템을 위해서 과거에는 비밀번호를 굉장히 많이 사용했는데 최근에는 지문인식이나 얼굴인식 이런 것들로 바뀌고 있죠. 자, 그러면 얼굴인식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 작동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캡처 단계입니다. 캡처를 할 때는 기존의 이미지를 스캔하기도 하고요. 혹은 카메라를 사용해서 직접 촬영하기도 하죠. 바로 이 캡처가 첫 번째 단계이고요. 두 번째 단계는 우리가 캡처를 통해서 이 샘플이란 걸 얻었죠. 그러면 이 샘플로부터 고유한 얼굴 데이터를 추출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유한 얼굴 데이터라는 건 뭐예요? 사람마다 어떤 사람은 이 눈이 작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눈이 이렇게 큰 사람도 있겠죠? 또 어떤 사람은 이 눈썹과 눈썹 간의 이 거리가 넓은 사람도 있고 좁은 사람도 있고요. 코도 뾰족한 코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도 있죠. 이런 얼굴 데이터를 추출해내는 겁니다. 이게 두 번째 단계이고요. 세 번째로는 기존에 있던 이 데이터베이스와 비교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어 있는 얼굴 데이터와 일치하는지 그 여부를 결정하는 매칭 단계가 가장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런 얼굴 인식 응용 프로그램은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 카메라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지금 카메라 앱을 실행한 모습인데요. 이렇게 사람의 얼굴을 카메라가 인식을 해서 노란색으로 이렇게 박스 처리를 했죠. 경계 처리를. 얼굴을 감지한 거예요. 그쵸? 이뿐만이 아니라 페이스북 같은 앱도 얼굴 감지 알고리즘을 사용하고 있고요. 또한 최신 스마트폰에는 이 얼굴 인식을 이용해서 잠금 해제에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쿼키를 활용해서 보안 시스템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 활동을 위해서는 얼굴 감지 확장 기능이 필요합니다. 자, pictoblox에 들어왔고요. 확장 프로그램을 열어서 여기 얼굴 감지가 있죠? 자, 이걸 선택을 하고요. 잠시 기다리시면 이렇게 확장 기능이 불러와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두 개의 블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카메라에서 클래스 추가라는 블럭이 있습니다. 이 블럭은 카메라로 촬영을 해서 얻게 된 얼굴 데이터를 바로 이 빈 공간에 입력한 이름으로 클래스에 저장할 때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쉽게 말하면 등록할 때 사용하는 블럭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블럭인 카메라에서 얼굴 매칭하기. 이 블럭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앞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 네 단계에 의해서 얼굴 인식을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리고 이 마지막 네 번째 단계가 뭐였어요? 매칭이었죠. 그래서 이 네 번째 프로세스를 실제로 블록으로 실행하는 게 바로 이 블럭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코딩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기존 교재와 조금 다른 코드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이벤트 블럭을 가지고 와서 설정하는 블럭들을 코딩하도록 하겠습니다. 투명도 설정을 해주고요. 감지 임계값도 한번 직접 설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경계 상자를 보이게 할 거고요. 여기까지가 설정을 위한 코드였고요. 이번에는 등록을 위한 코드를 짜보도록 할 거예요. 이번에도 이벤트 블럭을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 중에서 특히 키를 눌렀을 때라는 이벤트 블럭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카메라로 촬영해서 그 얼굴 데이터를 저장을 해볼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감지 카테고리에 보면 너 이름이 뭐니? 라고 묻고 기다리기라는 블럭이 있어요. 자, 요걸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름을 묻고 잠깐 기다린 다음에 추가해 볼 건데요. 얼굴 감지에서 앞에서 피티에서 공부했던 바로 이 블럭이죠. 옵션에서 카메라로 직접 촬영할 수도 있고 무대에 있는 걸 활용할 수도 있는데 저는 카메라로 직접 촬영한 걸 클래스 원에 추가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이름을 자비스가 아니라 다른 걸로 넣어줄 거예요. 앞에서 묻고 기다렸잖아요. 이름이 뭐냐고. 그러면 사용자가 어, 내 이름은 이거야 라고 입력을 했겠죠. 그 입력한 값이 어디에 담겨 있냐면 대답이라고 하는 요 블럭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면 얘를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럼 사용자가 입력한 그 이름대로 클래스 원에 추가가 되는 겁니다. 자, 추가를 했으면 추가했다라는 걸 사용자에게 피드백을 줄 거예요. 자, 요거는 우리 지난번에 활용을 했었던 pictoblox에 보면 티티에스 기능이 있었죠. 텍스트 음성 변환 블럭을 불러와서 말하기 가지고 오고요. 누구누구님 등록되었습니다 라고 말을 할 거예요. 그런데 누구누구님 할 때 그 이름은 이 대답이라는 블럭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연산에서 결합하기를 이 안에 넣어주고, 말 그대로 이 결합하기 블럭은 두 개를 합쳐주는 거거든요. 대답과 뒤에 님 등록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주는 거죠. 이렇게 되면 너 이름이 뭐니? 라고 이렇게 물어봤을 때 지금도 이렇게 물어보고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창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렇게 입력할 수 있는 창. 여기다가 예를 들면 태지쌤이라고 사용자가 입력을 하게 되면 바로 이 블럭, 이 블럭에 태지쌤이라는 값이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이 대답에 저장되어 있는 태지쌤과 태지쌤과 님 등록되었습니다. 요게 결합이 되니까 태지쌤님 등록되었습니다. 요렇게 읽어주겠죠. 이해되시나요? 현재 이만큼의 코드를 통해서 등록을 했죠. 사용자 등록을 했죠. 자, 이제 매칭을 해보는 코드를 짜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이벤트 블럭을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 거예요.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를 가지고 와서 매칭은 영어로 M으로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키보드에 있는 M키를 누르게 되면 매칭 여부를 확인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살짝 기다리는 시간을 주고요. 그 다음에 무한 반복하기가 필요하겠죠. 여기서 앞에서 공부했던 카메라에서 얼굴 매칭하기, 바로 이 블럭이 필요했었죠. 여기도 중간에 기다리기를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조건문을 활용할 겁니다. 만약 이라면 아니면 요거를 무한반복 안에 넣어줘야 돼요. 조건에다가는 얼굴 감지에 있는 일 클래스가 감지되었습니까? 자, 요거를 넣어줄게요. 우리는 앞에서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은 것을 클래스 원에 추가를 했잖아요. 그쵸? 그걸 여기서 이렇게 써보는 거예요. 조건문의 형태로. 이게 참이면 자, 요 블럭을 복사해서 활용하도록 할게요. 내용이 비슷하니까요. 누구누구님 이군요. 이렇게 말을 하고요. 누구누구님 문을 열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죠. 자, 근데 이 이름을 얘기해 줄 때 대답을 쓸 수도 있고요. 또 어떤 걸 써도 되냐면 여기 보면 감지된 얼굴 일 클래스 가져오기라는 블럭도 있습니다. 자, 요걸 넣어줘도 돼요. 대답 대신에. 자, 그리고 만약 아니라면 장난식으로 침입자다, 이렇게 말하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프로젝트를 시작을 해보고요. 투명도를 영으로 바꿔준 다음에 실행을 했습니다. 스페이스 키를 누르게 되면 이름을 물어보죠. 여기서 태지쌤이라고 입력을 하고요.
태지쌤님 등록되었습니다.
네, 태지쌤님 등록되었습니다 라고 사용자에게 안내를 하죠. 자, 이제 사용자 등록을 했으니까 얼굴을 잘 인식하는지 한번 볼게요. M키를 누르면 되겠죠?
침입자다. 침입자다.
자, 잘 인식을 못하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지금 현재 임계값이 영 점 오라고 되어 있잖아요. 요거를 낮춰볼게요. 영 점 일로. 가장 낮은 게 영 점 일이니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실행을 하고 등록부터 다시 해볼게요. 태지쌤.
태지쌤님 등록되었습니다.
자, 등록이 됐고요. 자, 이제 여기 박스가 보이죠? 지금은 임계값을 통해서 이렇게 박스 값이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제 M키 눌러볼게요.
태지쌤이군요. 태지쌤님 문을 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 인식을 하죠? 자, 지금 제가 제 얼굴이 아닌 다른 여성의 얼굴을
침입자다.
카메라에 대니까
침입자다.
확실히 제가 아닌 다른 사람이라고 인식을 하고 침입자라고 얘기를 하죠?
침입자다.
네, 이제 여기에다가 이 조건문에다가 쿼키의 매트릭스를 하나는 녹색, 하나는 빨간색 이렇게 색깔을 바꾸는 코드만 여기다가 추가하게 되면은 조금 더 완성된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거는 한번 여러분들한테 숙제를 내줄 테니까 응용해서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 서태지를 닮은 로봇 코딩 유튜버 태지 쌤과 함께하는 재밌는 로봇과 코딩 이야기 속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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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